안녕하세요. 고쌤의 미식중독의 고쌤입니다. 오늘은 연남동에 나왔습니다. 화상들이 운영하던 오래된 중국집들이 참으로 많았던 동네죠. 요즘은 세계 각국의 다양한 컨셉을 가진 음식점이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오늘은 멕시코 음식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오월에 개봉할 영화와도 깊은 관련이 있는 음식인데요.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Hi, Deadpool here with an important public service announcement. This is your brain. Actually, it's a chimichanga.
자, 세 가지 음식이 나왔는데요. 이 가운데 놓인 게 바로 치미창가입니다. 그리고 초리소 타코, 바베큐 타코, 이렇게 세 가지 음식이 나왔는데 어쨌거나 데드풀이 가장 좋아하는 음식입니다.
Time to make the chimmy fucking changas.
이 치미창가가 이 안에 들어있는 내용물들이 참 풍부해요. 이 멕시칸 음식은 식욕을 자극하는 게 있어요. 아무래도 매콤한 기운도 있고 우리나라 사람들 입맛에도 되게 맞는 음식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이 치미창가라는 음식은 일종의 부리또를 튀긴 거라고 보시면 돼요. 처음 만들어졌을 때는 요리사가 부리또를 만들다가 실수로 기름에 떨어뜨렸다가 그게 맛있어서 치미창가가 됐다는 그런 설도 있는데요. 미국에서도 캘리포니아나 텍사스처럼 인접한 곳의 멕시코 음식들을 칼맥스 혹은 텍스맥스라고 부르는데요. 미국 사람들 입맛에도 잘 맞는 음식이 만들어진 거죠. 되게 잘 튀겼네요. <laughs> 정말로. 튀겼다고 얘기하면 되게 딱딱한 질감을 연상하시잖아요. 근데 정말 또르띠아의 재료들을 잘 싸서 적당하게 튀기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게 맛의 질감들을 이게 튀겼어도 그렇게 바삭바삭하거나 한 그런 맛보다도 편하게 촉촉하게 씹히는 느낌이 되게 좋아요. 그게 전체 재료들을 잘 감싸주는 그런 식감이 있어서 먹기가 참 편하네요.
지금 옆에 있는 음료는 호차타인데요. 이게 계피 냄새가 살짝 올라오고 쌀이 주재료인데 되게 달콤하면서도 뭐랄까 기억나세요? 아침 햇살 같은 음료? 그보다 조금 자연스러운 감미가 있고, 근데 이 계피가 곁들여져 있으니까 훨씬 더 맛이 풍부해지는 그런 느낌이에요. 되게 시원해요. 치즈가 같이 있으니까 되게 약간 내용물이 한 입에 드시려면 잘 썰어서 드셔야겠죠? 멕시코 음식 그냥 싸고 대중적인 그런 패스트푸드처럼 먹을 수도 있지만 실제로 모든 음식 기본은 재료들이 좌우하는 것 같아요. 지금 이 치미창가도 안에 들어간 내용물들 뭐 새우나 쇠고기나 이런 것들이 실하고, 근데 전반적으로 좋은 재료들을 쓰면 치미창가가 훨씬 우리가 그냥 길거리에서 보이는 것과는 다른 보다 더 좋은 맛을 낼 수 있다는 걸 느낄 수가 있는 그런 치미창가입니다. 일단 이 부호타코에 와서 타코들을 먹으니까 제일 좋은 거는 적어도 피마다 다른 맛이, 아, 밀가루만 들어간 건 이렇고 밀가루와 옥수수를 섞은 건 이렇고 그 다음 옥수수는 이렇구나, 서로 각자 다른 맛이 그래도 맛의 다양성을 더 느끼게 해주는 게 일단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이 음료는 하마이카라는 음료인데 어, 색깔은 되게 와인빛 검붉은 색인데 이 음료는 무궁화꽃을 말려서 만들었다고 그래요. 그런데 마시면 어, 되게 뭐랄까 오미자처럼 되게 다양한 느낌이에요. 단맛도 있고 신맛도 있고, 우리가 생각하는 무궁화꽃에서 이런, 어떻게 이런 맛이 나오지? 정말 꽃향기도 좀 느껴지는 것 같은, 그러면서 약간의 산미가 훨씬 더 어떤 음료 자체의 상쾌함을 살려주는 그런 맛입니다. 치미창가를 다시 이렇게 보면, 다시 보면서 오히려 먹기 전보다도 먹고 나면서 드는 생각이 어, 되게 고급스러워요. 이 아보카도 소스의 노란색이라든가 사워크림의 하얀색이라든가 토마토 계열의 빨간 빛이라든가 멕시코 음식 먹는 것 자체가 되게 내추럴하고 그런 생각이 많이 들게끔 하는 신선한 재료들의 풍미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
배가 듬직합니다. 그리고 힘도 불끈 쏟는 것 같고요. 오늘은 영화 데드풀 투 개봉에 앞서서 데드풀의 소울푸드라고 할 수 있는 치미창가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아유, 치미창가 먹어보니까 정말 듬직하고 맛있고 그다지 느끼하지도 않은 그런 음식이더라고요. 어, 이렇게 영화 속에 나오는 독특한 음식을 통해서 영화를 보는 지평을 좀 더 확장시키면 훨씬 더 즐거운 영화 감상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럼 고쌤의 미식중독, 다음 시간까지 편안한 한 끼 되세요.